안녕하세요, 다이니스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술은 헤네시 브이에스오피 등급입니다. 아, 헤네시는요, 위스키가 아닌 꼬냑입니다. 꼬냑이 뭐냐면 어, 뒤에 보이시는 위스키들과는 다르게 위스키들은 보통 보리 또는 호밀, 밀과 같은 곡물들로 만들어진다면은 여기 보이시는 꼬냑들은 아, 포도 이런 과일로 만드는 그런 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포도를 끓여서 만드는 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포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리고 헤네시는 어, 루이비통 회사 명품 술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냐면은 루이비통이 엘브이엠에이치라고 보통 표기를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루이비통 모엣 헤네시라는 뜻입니다. 루이비통 회사와 모엣 샹동, 어, 잘 아시는 돔페리뇽 샴페인이죠. 그 만드는 모엣 샹동과 그리고 헤네시가 합병을 하게 돼서 이제는 헤네시도 루이비통 회사의 술이다, 명품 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명품 술인 만큼 연예인들, 가수들에게 되게 사랑받는 그러한 술입니다. 어, 투팍의 곡 제목에 헤네시라는 제목도 있고요. 또는 오십 센트라는 미국 가수에도 헤네시가 많이 활용되고 있고, 어, 우리나라의 블랙핑크의 붐바야라는 노래 제목에도 그 헤네시라는 가사가 나올 만큼 연예인들에게 되게 사랑받는 술입니다. 어, 헤네시는 리차드 헤네시라는 군인, 아일랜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이제 프랑스로 넘어오게 되어서 거기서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그렇기 때문에 헤네시의 마크에 보면은 이런 도끼를 들고 있는 팔이 나와 있죠. 그래서 리차드 헤네시라는 사람이 이제 만들게 된 그런 꼬냑이고요. 그리고 브이에스오피라는 뜻은 어, 꼬냑은 위스키와는 다르게 위스키들은 보통 십 년, 뭐 발렌타인 십칠 년, 이십일 년 뭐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잖아요. 근데 꼬냑은 브이에스, 브이에스오피, 그리고 엑스오 이런 식으로 등급을 나누게 됩니다. 어, 브이에스오피 등급은 보통 사 년 이상 된 그런 위스키, 아, 꼬냑 숙성된 위스키, 그 원액을 모아가지고 어, 블렌딩해서 만들게 되고요. 엑스오는 십 년 이상 된 원액을 블렌딩하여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 사 년 이상 숙성된 원액들이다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일 년에 오천만 병 이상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엄청 많이 팔리고 있는 그런 꼬냑이고요. 그리고 꼬냑의 전체, 예를 들어 뭐 레미 마틴 또는 까뮤 뭐 이런 식의 네, 꼬냑들도 많은데 이 중 전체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이 헤네시가 판매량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되게 유명한 설화로는 그 북한에 있는 김정일, 예, 김정일이 일 년에 팔억 원치씩을 매년 구매해서 사 먹었다고 하는 그런 일화도 있을 정도로 김정일조차도 무척 사랑한 그런 술입니다. 어, 브이에스오피는 Very Superior Old Perry라고 여기 적혀 있죠. 그래서 그 뜻이고요. 사 년 이상, 그러니까 매우 무척 귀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도수는 사십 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위스키의 색상과는 다르게 붉은색 계열을 띱니다. 아무래도 포도를 증류해서 만든 그런 술이다 보니까 좀 더 색깔이 진한 것 같고요. 향기로는 일단 포도향은 당연히 나고요. 그리고 민트 또는 정향, 이런 화사한 맛들이 같이 포함돼서 들어오게 됩니다. 어, 되게 달콤하고 그리고 포도향 진득하게 나는 그런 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브이에스오피 헤네시 오늘도 한잔 해보신 건 어떠실까요? 다이니스트였습니다.